그 조국 부인 어, 정경심 교수가 오늘 또 뭐 검찰 수사에 대한 입장문을 입장을 밝혔는데요. 자기 딸 아들이 뭐 검찰에서 엄청나게 조사를 받고 있다. 그래서 부모로서 너무 피눈물이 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정경심 교수나 조국 교수는 자식을 위해서 그런 범죄를 저질러 저지르지 말았어야 하는 거죠. 그렇게 부모로서 피눈물이 나면은 왜 그런 범행을 저질렀어? 어? 자녀들이 검찰에 불려가 조사를 받게 합니까? 그리고 그 뭐 인턴, 인턴 위조나 표창장 위조 이런 거에 또 최대 수혜자는 자기 자신의 딸, 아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공범으로서, 공범으로서 추후에 자식이나 자식들이 구속될지 그 부분은 어떤 범죄 가담 정, 정도 등을 통해서 어, 검찰에서 수사를 하겠지만, 어떤 그런 범죄 최대 직접적인 수혜자가 그들의 딸, 딸이고 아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당연히 불러서 사실관계를 조사를 해야 되고요. 거기에 어느 정도 범죄에 관여를 되었는지를 당연히 조사를 해야 되고 어떤 절차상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마치 부-, 어, 검찰에서 불필요하게 과도한 조사를 하는 것이냐, 어떤 언론을, 언론이나 여론을 무마시키려고 그렇게 하는 건데 절대 잘못됐다고 보고요. 정경심 교수나 조국 교수는 지금이라도 그들이 자행한 특권에 기해, 특권에 기한 어떤 범죄 사실에 대해서 낱낱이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하고 그에 맞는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조국 장관은 즉시 법무부 장관에서 물러나서 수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법무부 장관이 있으면서 수사를 받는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불합리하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까? 국민에 대한 전쟁 선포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저도 중학교 이 학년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요. 저도 뭐 저, 저 역시 저희 아들도 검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그러려면 로스쿨을 가야겠죠. 뭐 중학교 이 학년에서 지금 저희 아들은 뭐 학교 성적은 정, 전교 일 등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중학교 한 번도 찾아가 본 적이 없어요. 담임 선생님 누군지도 모르고, 대신 우리 아들한테는 네가 검사나 변호사가 되고 싶으면 공부를 열심히 해라. 대신 네가 시험을 못 치면은 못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 네 능력으로 해야지 아버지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은 너의 의지와 너의 능력에 달려있으니까 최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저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국 교수 부부의 어떤 그런 특권의식이나 어, 최근에 숙명여고, 어, 그 교사 시험지 부정유출 이런 것을 보면은 저는 진짜 부모로서의 자괴감이 들고요. 차라리 나중에 수능이나 이런 부분을 더 넓혀서 어, 강남, 강남 좌파나 강남 특권층이 어떻게 너무 어떤 혜택받는 그런 사회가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공부하는 우리 아들 같은 그런 많은 전국의 자녀분들이 정말 자기의 어떤 노력에 대, 노력에 대한 보상, 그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국은 그 자체로 벌써 특권의식 반칙을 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벌써 국민에 대한 장관, 특히 법무부 장관으로서 자질이 없습니다. 즉각 사퇴하고 검찰의 수사를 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